각도가 너무 원래 뚱뚱하긴 한데. 제 인스타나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JTBC2 차트보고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름방학 때부터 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곳은 어디지? 막 이것도 엄청 많이 검색해보고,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요즘 괜찮은 곳 어디야? 추천할 만한 데 있어? 이런 거 많이 물어보고서 알게 된 곳들을 이번에 많이 갔어요. 근데 그 많이 간 곳들 중에 정말 일부만 방송에 나왔고요. 다른 곳들도 제가 차차 일상 브이로그를 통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디를 갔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방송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블로그에다가 올릴게요. 그 블로그 보시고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일상 브이로그를 통해서 대만 생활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제가 방송에 나온 모습 살짝 구경하러 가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현지 피셜 시티 가이드 차트보고 欢迎光临 바로 대대대대대대 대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만에서 지니스러운 일상을 공유하고 있는 지니지니입니다. 대만은 디저트 천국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 중에서도 인스타에서도 핫한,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숨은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 함께 가실까요? 여기 피어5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디저트입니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기에 오게 되면 꼭 이걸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꼭! 꼭! Hi. Cheers.
Cheers.
JTBC2.